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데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크게 정신과 물질로 구분되겠죠. 그 중에서도 우리의 마음이 부자라면 비록 가난하더라도 행복한 사람입니다. 작가 피천득 선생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과거를 역력하게 회상할 수 있는 사람은 참으로 장수를 하는 사람이며 그 생활이 아름답고 화려하였다면 그는 비록 가난하더라도 유복한 사람이다. 예전을 추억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의 생애가 찬란하였다 하더라도 감추어둔 보물의 세목과 장소를 잊어버린 사람과 같다. 그리고 기계와 같이 하루하루를 살아온 그가 팔순을 살았다 하더라도 단명한 사람이다. 우리가 제한된 생리적 수명을 가지고 오래 살고 부유하게 사는 방법은 아름다운 인연을 많이 맺으며 나날이 적고 착한 일을 하고 때로 자기 과거를 다시 사는 데 있는가 한다. 오늘을 잘 살아야 맞이하는 내일도 반드시 행복한 삶이 될 것입니다. 또한 오늘은 우리 생애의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내일보다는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합니다. 내일 물을 주려던 그 꽃은 이미 시들어 있고, 내일 만나러 가려던 그 사람은 이미 떠나버리고, 내일 고백하려던 그녀는 이미 다른 남자와 사랑하고 있고, 내일 전해주려던 그 말은 이미 내 머릿속에서 사라져 있다. 그렇습니다. 오늘이 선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언제나 행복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다음 말씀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대 인생의 주인은 그대. 그대 인생의 주인은 그대 자신입니다. 세상이 변하기를 소망하지 말고 그대 자신이 변하기를 소망하라. 세상에게 바라는 것이 많은 사람에게는 불만과 실패라는 이름의 불청객이 찾아와서 포기를 종용하고, 자신에게 바라는 것이 많은 사람에게는 성공과 희망이라는 이름의 초청객이 찾아와서 도전을 장려한다. 그대 인생의 주인은 세상이 아니라 그대 자신이다. 많이 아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많이 느끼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라. 많이 느끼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많이 깨닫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라. 태산같이 높은 지식도 티끌 같은 깨달음 한 번에 무너져 버리나니 그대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도 없고 하늘로부터 물려받은 것도 없는 처지라면 그대의 인생길은 당연히 비포장도로처럼 울퉁불퉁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수많은 장애물을 만날 수밖에 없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의 장애물은 하나의 경험이며 하나의 경험은 하나의 지혜다. 명심하라. 모든 성공은 언제나 장애물 뒤에서 그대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다. 길을 가다 돌부리에 걸려 넘어졌다. 길을 가던 내가 잘못이냐? 거기 있던 돌이 잘못이냐? 넘어진 사실을 좋은 경험으로 받아들이면 누구의 잘못도 아니다. 인생길을 가다가 넘어졌을 경우에도 마찬가지다. 하지만 당신이 길을 가면서 같은 방식으로 넘어지기를 반복한다면 분명히 잘못은 당신에게 있다. 지금도 불편하십니까? 우리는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현재의 행복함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살아가야 하는 세상에서 사람보다 귀한 것이 없으며 사람보다 아름다운 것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다는 말도 있지요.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일, 사람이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일, 사람이 사람답게 살게 하는 일을 돌아보게 하는 그런 삶을 나누고 싶습니다. 한 곡의 노래가 순간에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으며 한 자루의 촛불이 어둠을 몰아낼 수 있고 한 번의 웃음이 우울함을 날려보낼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손길이 당신의 마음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악수가 영혼의 기운을 줄 수 있기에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 자신임을 명심하시고 새해 첫날 약속하고 다짐한 것들을 그 누구도 아닌 나와의 약속이니 잊지 마시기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